안녕하세요. 강화 십육 대 원주민 이십구 년차 공인중개사 한태입니다. 오늘은 대모산 자락에 독립적으로 살 수 있는 전원주택 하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불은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어, 초지대교에서 한 칠 분 정도 거리에 위치했으며 보시는 산이 에, 대모산 자락이며 대모산이 감싸고 있는 어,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펜스를 쳐 놓으셨고요. 가장자리에다 평상안 해 놓으셨는데, 아, 여기 아주 힐링하기에 <laughs> 너무 좋은 곳입니다. 아, 여름에도 시원할 것이며 겨울에도 더 시원할 것으로 어, 생각이 되어지고요. 지대가 조금 높고요. 이쪽으로도 산, 저쪽으로도 산, 산이 어, 삼면이 산입니다. 아, 그리고 이쪽에도 텃밭이고요. 이쪽에도 텃밭이고 텃밭이 두 개고요. 어, 사과나무 등, 어, 대추나무, 그리고 포도나무 등 몇몇 어, 과일수를 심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잔디밭을 넓게 깔아 놓으셨고요. 그리고 여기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본채와 창고 사이는 이렇게 데크를 깔아 놓으셨고, 이렇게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널찍하게 창고가 하나 있고요. 아주 외롭지는 않습니다. 집이 한, 몇, 한 서너 채 더 있기 때문에 아주 외로운 주택은 아니라 그렇게 여겨집니다. 이렇게 주택이 하나 있고요. 저기도 하나 있고요. 우리 집 외에 세 개가 더 있네요. 그리고 집은 어떻게 생겼냐면 잔디밭이 이렇게 쫙 있고요. 어, 그리고 주차장이 쫙 있고요. 그리고 꽃잔디가 쫙 있고요. 우리 집은 이렇게 쫙, 어, 직사각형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아, 데크 조그맣게 아늑하게 짜 놓으셨고요. 어, 주차는 이쪽으로 저쪽으로만 어, 두 대 내지는 세 대 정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여겨집니다. 아, 이웃도 <laughs> 여기 어, 세 채가 있어서 오손도손 살 수 있는 어, 구조라 어, 여겨지며, 어, 이렇게 앞에는 또 벌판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측면에 땅에 조금 있고요. 어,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널널한 현관이 있고요. 현관, 어, 왼쪽에는 뭐가 있냐 하면은 신발장이 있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아주 넓은 주방이 있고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이 얼마나 하냐면, 아, 아주 개방감 있고 아주 좋아 보이네요. 천장이 높이 형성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원목으로 이렇게 석가래 등을 어, 놓고 조명등 넣어서 아주 운치가 어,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어, 뒤로 가면은 아주 개방감 있게 주방에 널찍하게 싱크대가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뿐만 아니라 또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보조 주방입니다. 보조 주방이 이렇게 <laughs> 넓어갖고, 아, 다용도실 및 보조 주방이네요. 어, 그리고 저쪽으로 어, 문을 열고 나가면 또 어, 창고로 연결되게끔 어, 되어 있습니다. 커다란 창문으로 어, 내다 보이는 어, 이렇게 대모산 자락의 나무들. 여름이면 아주 <laughs> 더욱 어, 시원하고 싱그러운 느낌, 공기만큼은 아주 끝내주지 않을까 이렇게 여겨집니다. 이렇게 방이 있는데, 어, 작은 방인데 이렇게 책상, 어, 책꽂이 등을 아주 세팅을 어, 잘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건너가면은 안방으로 추정되는 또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어, 그 아주 넓, 넓군요. 그리고 어, 이렇게 시, 어, 신발장이 아니라 <laughs> 농, 북방에 농이 아주 넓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 있고요. 여기도 뭐 수납할 수 있는 어, 뭐 어, 책장이라든가 농이라든가 행거라든가 어, 추가로 놓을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처럼 공기 좋은 어, 대모산 어, 자락에 어, 그리고 맨 가장자리 텃밭 넓고 어, 그리고 평상동 어, 그늘에서 즐길 수 있는 곳. 어, 여러분들 오시면은 아주 힐링의 에, 주택으로서는 더 말할 나위 없이 에, 좋은 주택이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신축이고요. 여러분들 구경 오시기 바라며 이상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